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수님빠숑입니다. 날씨가 선선해져서 좋다가도 가을 옷은 또 뭐 입지 고민이 돼서 자라에 구경 왔어요. 작년부터 이어지는 오버사이즈, 레트로, animal 패턴, fake fur, 그리고 crop 그대로 유행입니다. 여기 crop 자켓 있죠? 또 지금 딱 입기 좋은 이 린넨 숏 자켓도요. 사실 FW 런웨이를 보고 분석해봤는데 뭐 특별한 건 없고 컨셉은 이거예요. 가을 겨울에 항상 유행하는 건 니트, fur, 가죽, 패딩, 부츠는 뭐 계절감 때문이라도 항상 유행이죠. 뭐 그들이 유행이 아니라고 해도 우린 추워서 입으니까요. 다만 프린트가 봄은 flower, 가을, 겨울은 체크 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트렌드 중에 하나가 vivid한 컬러라는 거 아세요? FW에는 보통 카키나 가을 컬러, 약간 분위기 있는 컬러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번에는 vivid하게. 사실 FW 트렌드의 가장 키워드는 편안함이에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뭐 불편한 옷들 다 안 입고 집콕 패션으로 one mile wear가 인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화려함은 컬러로, 대신 옷 착용감은 굉장히 편안하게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옷은 셀린느가 생각이 나네요. 스키니하지 않은 그냥 청바지에다가 이런 트위드 자켓, 이런 숏 자켓, 이런 것들이 이번 유행인 것 같아요.
청바지 넉넉한 fit인 줄 알았는데 하체가 있어서 저한테는 딱 맞네요. 그래도 하체 통통족에겐 입을 바지가 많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번 트렌드 마음에 드는데요. 이 스타일도 마음에 들고요. 스트라이프 티에 청바지 없는 분 없으시죠? 재킷만 사서 셀린느 look으로 완성해보세요.
런웨이에서 가장 핫 이슈가 셀린느인데요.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스트라이프 청 자켓입니다. 그쪽에 한번 가볼게요. 이쪽은 아직도 여름 옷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패치워크가 또 많이 인기가 있잖아요. 이번 가을 트렌드 중에서 패치워크, 또 숏 자켓 여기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원피스와 여기도 숏 자켓 보이죠? 뭐 가을에 니트.
팬톤에서 올 가을 겨울 선정한 컬러는 red, yellow, green, dark brown, 오렌지, 연핑크라고 하고요. gray까지 유행이니까 이건 뭐 몽땅 다라는 거고, 런웨이에서도 브리저튼 effect로 중세부터 20년대, 레트로 80년대를 거쳐서 space age까지로 너무 범위가 넓죠. 청바지도 low-rise부터 high waist까지니까 뭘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했어 라는 느낌? 그만큼 선택의 폭이 넓으니까 자라에서 보고 마음에 드는 걸 고르세요.
I'm not where I'm supposed to be. I'm going in circles, going in circles. I should get away from here. There's a better place for me, better place for me. Trying to play my symphony, but there's so much noise around, so much noise around. Constantly fighting for space. I need to clear my mind, need to clear my mind. I wanna be empty, be empty. A sparkle lights a fire, I'm high, I'm a butterfly, a blooming flower, but I am thirsty. A drop of water and another drop of water. Sunlight, I'll soon be rising. I'm a butterfly.
네, 가을이 와서 자라를 구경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여름 제품이 vivid한 컬러들이 많은데 이렇게 여리여리한 컬러들의 블라우스도 있고요. 셔츠, 얇은 셔츠, 니트인데 여기도 balloon 소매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요, 셀린느 영향 때문인지 스트라이프가 되게 많고 또 크로셰 패턴의 조끼들이 보이고 있어요. 약간 빈티지스럽기도 하고 팬츠, 와이드의 하얀색 운동화 이런 것들이 올해 유행하는 템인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좀 스트라이프 이쪽에도 보이고 있죠? 그리고 crop, Top, 셀린느 자켓 안에 들어갈 만한 top인데 좀 입는 게 나는 너무 좀 그렇다고 하시는 분들은 하얀색 티랑 같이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아까 봤던 구멍 숭숭 뚫린 chunky한 조끼 있고요. 레트로 느낌의 이 신발도 너무 빈티지스럽고 예쁘네요. 조끼가 아무래도 많이 보이고 있죠. 이 조끼, 스트라이프 조끼는 올해 꼭 하나 장만하면 잘 입으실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에 바지들이 다 긴 게 많이 나왔는데요. 제가 대보니까 엄청 길어서 좀 잘 사이즈 체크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요.
요 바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너무 길어요. 엄청 긴 와이드 진인데요. 또 이쪽도 보면 스트라이프에 이 팬츠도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 미디를 잘 체크하고 사셔야지 Y존 부각이 좀 덜 되더라고요. 네, 요거는 어떻게 됐나 앞에를 좀 보자면 이렇게 크롭 니트, 여기도 색깔이 너무너무 예쁜 빨간색 니트, 조거, 아 조거는 아니네요. 트레이닝 같이 편한 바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게 보이고요. 이런 chunky한 니트, 또 아직도 벌룬 소매들이 이쪽에는 많이 있네요. 네, 컬러감 예쁜 니트랑 마이크로 미니백, 꽃무늬 패턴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레트로 옷들, 이런 샤켓과 니트, Zara의 이런 청자켓들은 너무 컬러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쁘고 저렴한데 이거 59,000원. Leopard, 이게 애니멀 프린트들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가면 조금 더 어두운 컬러의 가을 제품들이 나왔는데요. 블라우스 이런 좀 카키 색깔의 블랙 섞인 건 쿨 톤들 또 입으면 고상하게 보이는 출근 룩으로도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도 화이트에 이런 블라우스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제가 어제 갔을 때랑 좀 다르게 가을 제품들이 좀 더 들어온 것 같아요. 또 이쪽에 보시면 제가 구매한 이 민소매 니트도, 민소매도 있네요. 보헤미안 스타일도 이렇게 있습니다. 패치워크인데요. 좀 오리엔탈 느낌이 나는 패치워크예요. 니트 22,000원 니트. 저게 얼마나 늘어날지도 모르겠어요. 얼마나 내구성이 좋을지는 모르겠고, 진. 와, 이거 가방 예쁘네요. 또 와이드 진. 여기 보면 스키니가 거의 하나도 없다 싶을 정도로 와이드한 진, 또 긴 그런 팬츠들이 아주 대세를 이루고 있고요. 또 여기 빈티지의 컬러감이 아주 화려한 그런 상의부터 슬리퍼. 여기 보시면 여기 빈티지 레트로 느낌 찾으실 수 있죠. 한 벌로 여기 약간 구찌 느낌도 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또 Zara가 잘하는 이런 자켓들, 요것도 참 예쁘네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얇아서 지금 잘 입을 것 같아요. 약간 추울 것 같아요, 지금 사면. 따뜻한 니트가 있는데요. 이것도 animal print, zebra print가 있고 블랙 자켓이 이렇게 길어서 예쁜데, 이거 긴데 저는 요런 부분이 좀 저렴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간절기에 둘러본 자라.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Gun to my head.
그럼 전 다음 영상 만들러 갈게요.
I got a gun to my head, a gun to my head. I got a gun to my head, a gun to my head. I wanna be empty.